네, 안녕하세요. 8월 21일 목요일 새벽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복된 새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매 순간순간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걸음걸음 인도해 주시는 것을 믿고 또 느끼며 또 그 인도하심을 따라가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인도하시며 지켜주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인생이 언제까지 계속되지 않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걸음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세계 만방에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오늘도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아버지 하는 일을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며 아버지 열매 맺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중에 있는 성도들, 또 사경을 헤매는 사람들 긍휼을 베풀어 주옵시고 오늘도 능력의 손을 펴시사 나음을 얻게 하시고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국과 미국의 상황이, 특별히 한국의 상황이 위중한 가운데 있사오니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악한 정권이 물러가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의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더 이상 나라가 망가지지 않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시카고 빌라델비아 교회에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찬송가 379장입니다. 내가 있기 멀고 밤은 깊은데. 379장, 예전 찬송가 429장입니다. 내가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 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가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사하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험산 준령당할 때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출애굽기 23장 27절부터 보겠습니다. 23장 27절부터 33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너의 이를 곳에 모든 백성을 파하고 너의 모든 원수로 너를 등지게 할 것이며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무하게 되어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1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내가 너의 지경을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하수까지 정하고 그 땅의 거민을 네 손에 붙이리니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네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로 네게 범죄케 할까 두려움이라. 네가 그 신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어제 이어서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계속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세 가지 약속을 하셨죠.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또 가나안 일경을 네 후손에게 주겠다. 그리고 너와 너의 후손을 복의 기관으로 삼아주겠다. 이 세 가지 약속을 하셨는데 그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가서 200만이 넘는 이런 대민족을 이루었죠. 이제 두 번째 약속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기 위해서 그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나 가나안을 정복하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죠. 이미 그곳에는 호전적인 가나안 원주민들이 살고 있었고 이 광야에서의 이 삶이라고 하는 건 환경적으로 쉬운 일이 아니었죠. 그럼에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앞서 인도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제는 우리 주의 사자를 통해 인도하시겠다. 그리고 하나님이 친히 이스라엘의 대적과 싸워주시겠다. 그렇게 해서 그렇게 인도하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오늘도 계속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겠다라고 말합니다. 27절 보시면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네가 이를 곳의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네 모든 원수들이 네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위엄이라는 말은 에마티라는 말인데 공포 혹은 두려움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원수들의 마음에 두려움을 심어주겠다, 공포를 심어주겠다. 이런 이 두려움을 대적들의 마음에 심어주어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보면 두려워하게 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래서 너의 모든 원수들로 너를 등지게 할 것이다. 다 뿔뿔이 도망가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28절에 나오는 왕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왕벌은 시라라는 단어인데 이 역시 이스라엘의 적들에게 심어주실 두려움과 이 공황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대적들의 마음 가운데 두려움과 공포를 심어주어서 그들로 이스라엘을 대적하지 못하도록 하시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둘째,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는가? 대적을 쫓아내되 천천히 쫓아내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30절에 보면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대적들을 한꺼번에 다 쫓아내겠다 이렇게 하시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쫓아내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첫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번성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 땅을 차지하고 나면 그 더 많은 인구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30절에 보면 내가 번성하여 이 번성할 때까지 대적들 일부를 남겨두겠다는 것입니다. 둘째 이유는 그 땅이 황무하게 되어서 들짐승이 번성할까, 그래서 너를 해할까 하여 한꺼번에 쫓아내지 않겠다. 여러분, 한꺼번에 대적들을 다 쫓아내버리면 이제 아무도 살지 않은 그 땅에 들짐승들이 거기서 번성하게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스라엘을 해하게 되죠. 그래서 1년 안에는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대적들을 천천히 쫓아내게 하신 것이죠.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자상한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자상하게 구체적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들을 인도하시면서 한 가지 조건을 말씀하시죠. 그것은 이방 족속들과 그리고 그들이 섬기는 신과 언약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32절 보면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고 그랬어요. 여러분, 당시 가나안 족속들은 우상숭배와 도덕적 타락으로 아주 악명 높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죄에 대한 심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신 것이죠. 그들과 언약을 하지 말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교 관습과 신앙의 영향을 받지 않도록 하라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이방 족속과 언약을 맺게 되면 이 언약이라는 것은 구속력이 있기 때문에 상호 의무를 수반하고 이것 때문에 여호와 신앙을 저버리고 이방 문화에 묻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과 언약을 맺지 말라 하신 것입니다. 33절에 보면 그들이 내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내게 범죄하게 할까 두려움이라. 내가 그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라 했습니다. 여러분, 그들과 언약을 맺게 되면 결국 그들이 믿는 신을 섬기게 되고 이것이 결국 올무가 되어서 하나님 신앙으로부터 떠나게 된다는 것이죠. 당시 가나안 민족들은 바알 아세라와 같은 이런 신들을 숭배했는데 그들이 섬기는 이 종교는 자녀들을 제물로 바치고 또 그들이 행하는 의식 가운데 이런 성적인 행위가 포함되어 있는 이런 가증한 그런 종교였습니다. 이러한 이방 신들을 섬기는 유혹은 왜 일어나는가? 다산과 번영을 가져다 준다고 믿기 때문이죠. 그 이스라엘이 이제 팔레스타인 땅에 도착을 해가지고 거기서 농업적으로 성공을 이루려면 농업의 신은 바알을 섬겨야 된다. 이런 유혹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결국 그들을 섬기게 되면 그들과 언약을 맺게 되면 결국 올무에 빠지게 돼서 걸려 넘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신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한 걸음 한 걸음 목표 지점까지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그 이제 인도하심은 조금의 오차도 없어요. 아주 구체적입니다. 어떤 때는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빨리빨리 이루어지는 것 같지 않아도 모든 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도가 내 마음에 들지 않아도 하나님의 방법이 최선인 것을 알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묵묵히 순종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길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내 생각이 있고 내 뜻이 있고 내 경험이 있지만 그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우리들 되어서 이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목표 지점까지 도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되고 은혜로운 하루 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